18절로 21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영원한 집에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로 21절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로 21절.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스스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 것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5장 18절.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저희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모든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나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했습니다. 새 것이 되었다는 것은 거듭났다는 것이며 거듭난 것은 하나님께로 난 것입니다. 그와 같은 거듭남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장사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살으심과 같이 새 생명 가운데서 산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또한 거듭났다는 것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길을 통과한 자라고 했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들을 기억지 말며 옛적 일들을 생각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알지 못하겠느냐. 정녕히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니 또는 거듭난 자는 만물을 새롭게 본 자이며 이전 것이 지나고 새 것이 된 것을 뜻하는 것이며 또한 거듭난 자란 예수님과 한 사람이 되어 것이고 또한 거듭났다고 한 것은 의와 진리로 새 사람을 입은 것입니다. 거듭났다고 한 것은 첫 것, 율법을 폐하고 새 언약의 말씀을 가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는 것이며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했습니다. 이와 같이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면 첫 번째 화목은 세상과 화목이었고 두 번째 화목은 하나님과 화목이라 했습니다. 세상과 화목이란 믿지 않는 자가 세상이며 죄인이 죄로부터 하나님께 화목하게 하는 것이고 두 번째 화목은 하나님과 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26장 33절에 그 장을 갈고리 아래 그리운 후에 즐거게를 그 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에 구별하리라 했습니다. 첫 번째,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화목하여 성소에 들어간 것을 뜻하며 두 번째 화목 지성소에 들어가는 화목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믿으면 원죄가 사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 다음 말씀을 보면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화목해야 하는 피 말씀이 필요하며 하나님과 우리와의 화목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심으로 가능하며 화목해 하는 말씀은 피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9장 6절에 7절에 보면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셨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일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차씩 들어가되 피 없이 아니하나니 이 피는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것이라 했습니다.
장막은 성소라 하고 장막은 지성소라고 합니다. 성소와 지성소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했습니다. 오늘날에는 이 피가 무슨 피인가? 화목케 하는 피 말씀, 즉 피 말씀은 우리를 성소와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여기서 우리가 사신이 되었다는 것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얻어 사신이 된 것을 뜻하며, 그렇다면 사신이 되어 무엇을 하는가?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했습니다. 그 중 한 군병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거하였으니 그 증거가 참이라. 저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 피 말씀이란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옆구리에서 흘러나오는 피와 물이며, 피와 물은 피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독생자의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으며 육으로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독생자의 영광을 볼 수 있다 했습니다.
세계니?
독생자의 영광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며 영광은 영이고 영의 말씀은 생명의 피 말씀입니다. 피 말씀은 생명의 말씀, 영의 말씀은 다 똑같은 말인데 독생자의 영광을 보아야 하며 그 영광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기 때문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로운 새 것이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 것이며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피 말씀을 먹으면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는 축복이 옵니다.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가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예수님이 나타나시면 우리의 영안이 열리고 예수님의 통찰력이 나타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기름 부으심이 나타납니다. 치유가 나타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권세와 권능이 나타나며 예수님의 의로우심으로 모든 것을 천국으로 바꾸어 놓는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듭났을 뿐 아니라 화목하게 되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육체대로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이것이 알지 아니하노라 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했습니다. 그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 부르신 자를 알므로 말미암아 씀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은혜와 평강이 더욱 은혜란 예수 그리스도가 은혜이고 평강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예수님을 통해 나타나는 것이 은혜이며 하나님의 나라는 의의 나라, 희락의 나라, 평강의 나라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면 은혜가 나타나는데 더욱 은사, 기름 부음, 은혜가 나타나면 평강이 하나님의 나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했습니다. 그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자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분은 어떤 분이신가? 이로써 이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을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그러므로 우리가 더욱 힘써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신의 성품 믿음이라고 하는 씨앗이 떨어져서 믿음은 반드시 덕이 나타나는 믿음이어야 하며 덕이라는 것은 집을 세우는 것이고 필요하며 이와 같이 덕과 지식이라는 영양분을 먹고 신앙인이 자라나게 되고 뿌리가 적을 때는 적당하게 보조를 맞추어서 자라야 합니다. 영양분은 적은데 줄기가 크게 자라면 그 나무는 금방 죽는 것입니다. 절제를 통하여 인내가 필요하며 그러하면 주를 닮게 되고 주를 닮게 되면 형제를 섬길 수 있으며 그러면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러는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소경이라 원시치 못하고 그의 옛 죄를 깨끗게 하심을 잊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신의 성품으로 알아야 하며 영으로 알아야 하고 신랑 예수님으로 알아야 하며 십자가의 도를 알아야 하고 그럴 때 영안이 열린다 했습니다. 신의 성품을 모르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을 모르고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인 것을 모르고 십자가의 도를 모르면 소경이라 했습니다. 이런 것이 소경이라. 신의 성품도 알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도 알고 예수님이 신랑인 것도 알고 십자가의 도도 아는데 왜 영안이 안 열립니까 할 수 있는데 관념적으로 율법적으로 알고 있지 실제적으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율법과 종교적인 신앙을 버리면 영안이 열리며 그들은 낮에도 캄캄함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하나님은 쾌활한 자의 계교를 파하사 그 손으로 하는 일을 이루지 못하게 하시며 간교한 자로 쾌율에 빠지게 하시며 사특한 자의 계교를 피하게 하심으로 분노, 미련, 어리석음, 쾌율, 간교, 사특함을 가지고 있으면 그들은 낮에도 캄캄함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했습니다.
이와 같이 캄캄함과 어두움은 신의 성품이 들어올 때 또한 갈라디아 2장 20절이 될 때 모든 어두움과 캄캄함은 다 물러간다 했습니다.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신다며 공평이 우리에게 멀고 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두움뿐이요 밝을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종교, 신앙, 율법, 신앙 때문에 캄캄한 데 거하는 소경이 되었고 눈 없는 자가 되었으며 흑암의 종교 때문에 소경이 되었고 이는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했다고 기록하고 신의 성품은 어두움과 캄캄함을 물리쳐 주십니다. 또 비율로 말씀하시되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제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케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라 할 수 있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본문 말씀은 내적 치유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빛이신 주님의 성품이 내 눈 속에 들어오면 즐거움과 캄캄함과 눈 없는 소경이 물러가고 빛이 나서 사람을 볼 수 있게 하며 사람을 본다고 했을 때 육으로 사람을 보면 안 되며 육으로 사람을 본다는 것을 잘생겼다, 멋있다, 멋없다, 옷을 잘 입었다, 못 입었다, 머리가 길다, 짧다 사람을 본다고 했는데 영으로 사람을 볼 줄 알아야 사람을 제대로 보는 것이며 영이란 사람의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성령, 삼위일체의 영이 있고 사랑의 영이 있으며 이 영은 올바른 영이며 올바른 영은 항상 살리는 것으로 살리는 영의 반대로 죽이는 영이 있습니다. 살리는 영과 죽이는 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리는 영은 일으켜 세우는 영, 죽이는 영은 넘어지게 하는 영, 화평의 영, 이간의 영, 진리의 영, 속이는 영, 인도하는 영, 꾀이는 영, 해방하는 영, 사로잡는 영, 살리는 영은 온유한 영, 죽이는 영은 분내는 영, 종교의 영, 불순종의 영, 정직한 영, 가장하는 영, 중보의 영, 핍박의 영, 탄식의 영, 참소하는 영. 살리는 영은 도와주는 영, 죽이는 영은 방해하는 영, 미련의 영, 시험하는 영, 의의 영, 불의의 영, 겸손한 영, 교만한 영, 화평의 영, 불우한 영, 사랑의 영, 악한 영. 믿는 우리는 사람을 알 때의 영으로 사람을 알아야 하며 영으로 사람을 알아야 진정한 사람을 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고 영으로 알아야 진정한 영이 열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속이는 영에 속지 않게 하시고 이간의 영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